아하. 네, 여러분. 어, 이번 브이로그는 귀경, 아니 귀경길? 추석? 어, 어쨌든 예, 본가 가는 컨텐츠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나 간다. 잘 있어.
국민대학교에서 걸어서 출발해서 북한산 보국문역까지 걸어서 도착할 겁니다.
네, 여기가 지금 정릉교 지세 쪽인데 북한산 보문, 북한산 보문 뭐시기 아무튼 북한산 보문역으로 지금 걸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내선 순환도로가 내부 순환도로? 내선 순환도로 좀 막혀가지고 버스로 가면 늦을 것 같아요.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지금 한번 가볼게요. 택시 탈 거야. 택시 탈 거야. 왜 이렇게 오르막길이야 다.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 뭐 등산시켜? Yes. 와, 어, 얼마만에 내리막길이야. 아, 힘들어. 택시 탈걸.
이번 역은 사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성신고, 성신여대 구역입니다. 문은 오른쪽입니다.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A few moments later.
와, 여섯 시간 걸려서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긴 지금 해운대고요. 현재 시간은 아, 새벽 세 시네요. 어, 지금 잠깐 해운대 온 김에 해운대 해수욕장을 들렀습니다. 어, 지금 듣고 있는 노래는 Night Dancer. 아, 밤바다 좋다. 아빠가 픽업해주러 올 때까지 그래서 기다릴 거예요. 오, 오, 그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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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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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은 저러면 안 돼요. 아빠 왔다. Hi. 음. 아. 우와, 아빠 왔다. 오. 예, 굿모닝입니다. 지금 저는 큰 집이라 하죠, 보통 할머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짠. 오, 뭐가 많이 폈네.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잘 지냈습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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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범 피부가 엄청 깨끗해졌네.
오, 감사합니다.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엄청 깨끗한 거지.
어, 그럼 관상 보실 줄 아십니까? 이북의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왕이 될 상이라 해줘요 빨리.
<laughs> 나 귀엽죠? 나 귀엽지? 네, 지금 이렇게 가족 피크닉을 왔습니다. 지금 듣고 있는 노래는 레드윔프스의 카나타 하루카입니다.
자, 이제 키커 선택해야 합니다.
아하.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듣고 있는 노래는 하이키의 서울입니다. 서울 왔으니까 음악은 제 인생의 일부고 지니뮤직은 그 인생을 도와주는 동반자인 것 같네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